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nd of February 2022. Now 11 o'clock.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WeMade. WeMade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날 8.06% 급락을 했어요. 11만 6,400원까지 떨어졌는데 11만부터 24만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거의 박스권 하단에 왔고 52주 신고가가 24만 5,700원이니까 50%도 넘게 떨어졌어요. 한 60% 떨어졌다고 봐야 되겠네요. 낙폭, 상당한 낙폭 과대주라고 할 만한데 물론 그동안 많이 올라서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게임 업계가 전반적으로 조금 그동안 너무 올라서 좀 부담감이 있는 것도 있고 외부 환경이 전체적으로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위믹스로 자금 조달하는 문제가 셀트리온은 이제 그 회계에 관련된 그런 사건이 있었고 위메이드는 위믹스 자금 조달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오늘 조금 더 깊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문제인지 아니면은 시장에서 과잉 반응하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총은 3조 8,787억이고요. 외국인 지분은 7.29%입니다. 일단 그 위믹스를 통해서 코인을 통해서 자금 조달하는 부분을 이거를 뭐 옹호하는 쪽도 있고 그다음에 비난하는 쪽도 있는데 저는 양쪽 다 일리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물론 위메이드에서 공시를 좀 더 정확하게 하지 않았다는 아쉬움은 좀 있지만 그 장현국 대표가 인터뷰나 이런 데 나와서 우리는 이런 걸로 해서 이 뭐라 그럴까요? 이 코인의 생태계를 만드는데 투자하겠다는 얘기는 꾸준히 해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급작스럽게 공시 안 한 거는 물론 좀 잘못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전혀 이야기하지 않는 거를 갑자기 생뚱맞게 한 거는 아니다. 근데 이제 투자자들 중에서 그런 걸 꼼꼼히 뭐 이제 좀 굉장히 바쁘신 분들은 꼼꼼히 뭐 그런 걸 다 챙겨보지는 못하실 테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좀 일종의 배신감 같은 걸 느낄 수는 있겠지만 충분치는 않지만 얘기는 많이 하고 있었다, 대표가. 그래서 이것이 모럴 해저드까지 갈 문제는 아니다. 그런 말씀을 일단 드리고, 지금 이게 자본주의의 혁신이냐 21세기 봉이 김선달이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위메이드가 상장 회사인데 예를 들면 위메이드가 위믹스라는 코인을 만들었는데 이 화폐 발행권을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정보를 독식하고 있는데 이거를 막 이렇게 팔아서 자금을 조달하는 게 어떻게 보면 코인 투자자들의 소비자를 약간 기만하는 행위다. 그리고 이제 그 합법적으로 자금 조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유상증자라든지 아니면 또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해야지, 위믹스를 통해서 코인을 팔아서 돈을 번다는 게 손쉬운 방법이라고는 해서 이거를 너무 하는 거는 좀 무책임하다, 모럴 해저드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고요. 21세기 봉이 김선달이라는 쪽 주장은. 그다음에 자본주의의 혁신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이게 규제를 피하면서 빠르게 자금 조달을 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유상증자를 하면 절차도 복잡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원하는 자금을 제때제때 하는 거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지금 이 게임 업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역동적으로 지금 메타버스나 그 가상화폐 뭐 이런 거하고 연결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렇게 하다가는 투자의 적기를 놓칠 수가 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돈 위믹스 코인을 팔아서 만든 자금 갖고 애니판 게임사 썬데이를 투자를 했거든요. 그렇게 이제 생태계를 확장하는 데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기존 문법에서 보면 조금 이상할 편법이라고 보일 수도 있지만 어떤 자본주의 혁신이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장현국 대표가 인터뷰나 이런 데 나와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근데 다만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주식시장은 중요한 사항을 공시를 법으로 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코인 시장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없다 하더라도 사실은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선제적으로 먼저 했으면 더 좋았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게 이제 그런 부분은 조금 위메이드가 앞으로 이런 이슈를 겪으면서 좀 이제 조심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위메이드가 한 차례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제 금요일 날 또 떨어진 이유는 뭐냐면 클레바라고 이게 이제 코인을 이렇게 deposit 해놓으면 거기다 이제 이자를 주는 그런 건데, 그 암호화폐를 예치하는 이제 DeFi라는 게 있는가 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자를 주는데 뭔가 계산이 잘못돼서 600억이 원래 예정보다 더 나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위메이드 측에서는 업데이트 과정에서 오류가 생긴 거다. 그래서 고객들한테 연락을 해서 99.41%는 벌써 회수를 했고, 그다음에 100% 복구가 가능하다. 단순한 실수다. 업데이트 과정에 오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한쪽 측면에서는 뭐 고의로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결국은 위메이드의 블록체인 기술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기술적인 부분이라 사실은 블록체인이라는 게 하나의 정보가 여러 개 쫙 되기 때문에 그 오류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만드는 건데, 600억이나 사고가 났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과연 심각한 문제냐 아니면은 문제는 문제지만 충분히 앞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냐. 이거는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라 저도 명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렇지만 점점 위메이드라는 회사가 커가면서 뭐 씨젠도 그래서 CFO를 그때 이제 회계 부정이 있으면서 그거는 고의는 아니고 과실이었죠. 아마 그런 기술적인 문제들은 사실 모든 게 완벽하면 좋겠지만 쉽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지 않을까. 그래서 좀 금요일 날 낙폭이 좀 다소 과도하지 않았나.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사건에 따라 추가 하락이 조금은 더 있을 수는 있겠지만 거의 바닥 근처까지 왔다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기다려서 추세 전환되는 거를 보면서 조금씩 몸을 실어도 괜찮지 않을까. 위메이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이 언제나 이긴다. 요거 좀 한번 보겠습니다. 치안, 도시의 불빛만큼 범죄율을 줄이고 비행심리를 줄여주는 것도 없다. 불빛과 행인 CCTV가 줄어드는 만큼 범죄 확률은 상승한다. 시골은 도시보다 인구 대비 범죄율이 높고 그 중에서도 미결되는 면서 묻힌 사례들이 많다. 일단 경찰력의 순찰 커버리지 도달 속도만 봐도 차원이 다르지 않는가. 소방 화재 서비스도 마찬가지다. 나이가 들수록 기존의 지인과 새로운 인간관계의 기회가 있고 다양한 문화적 경험을 제공하며 치안 서비스가 우수한 한편 단열이 확실하고 전문가가 조경과 시설을 관리해주는 편리한 아파트와 무엇보다도 최상급의 의료시설을 가진 도시에 살아야 한다. 사실 많은 사람이 살고 싶어하는 도시에 더 많은 인구를 집중시키고 중소도시와 시골은 비우거나 자연 상태로 돌려 생산녹지로 활용하는 게 모두에게 이득이다. 균형과 분산은 허구이고 선택과 집중이 모두를 이롭게 한다. 아, 물론 젊을 땐 더더욱 대도시에 살아야 한다. 뭐 저는 100% 동의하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일리가 있는 말도 상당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한 끼 식사의 행복. 지금 이제 빈대떡 좀 하고 있죠. 오늘은 종로 빈대떡. 한 줄 평은 고기 해물을 듬뿍 넣어주고 즉석에서 노릇노릇하고 바싹하게 구운 빈대떡. 1970년대 오픈했다니까 한 50년 정도 된 집이네요. 고기 해물 굴 빈대떡 2만원, 모든 빈대떡 28,000원, 잔치국수 5,000원 그러네요. 세종문화회관 바로 옆 당주동에 있는 빈대떡집. 빈대떡을 국민 외식 메뉴로 자리 잡게 한 노포 식당이다. 간판에 JBD 종로 빈대떡이라고 씌어있다. 맷돌에 직접 녹두를 갈아 가게 입구에서 해산물과 김치 등 새로운 재료를 쌓아놓고 넓은 철판에서 먹음직스럽게 굽는다. 아, 맛있겠네요. 남녀노소 다양한 세대가 찾고 있으며 40년이 넘은 가게로 옛날 추억을 같이 먹는 집이다. 확장 공사를 해서 넓어졌지만 여전히 손님이 많아 붐빈다. 고기, 해물, 굴 등 세 가지 빈대떡이 있고 기본은 2인분이다.
모든 빈대떡은 세 가지를 섞어준다. 간장에 양파를 썰어 넣은 소스에 찍어 먹으면 제맛이다. 빈대떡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게 잘 구워져 먹음직스럽게 나오다. 기름지다는 평도 있다. 식사로는 잔치국수가 싸면서 먹을만하다. 세종문화회관으로 공연을 보러 가면 꼭 들리는 집이다. 이제는 전국에 다수점이 다수 있어 종로 빈대떡이 빈대떡의 대명사처럼 되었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미크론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부스터샷 안 맞으신 분은 빨리 맞으시고 어찌됐든 좀 안전한 그런, 물론 그걸 맞는다고 해서 100% 안전한 건 아니지만 그 중증에 걸릴 확률은 좀 적다고 하니까 가급적이면 꼭 맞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